안녕하세요. 오늘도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즐겨보시는 넷플릭스에 대해 함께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혹시 아직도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안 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넷플릭스는 현재 스트리밍 시장에서 점유율을 꾸준히 높여가고 있습니다. 이는 티비 미디어에서 스트리밍으로의 구조적 전환이 여전히 진행 중임을 보여주는 증거죠. 이러한 흐름 덕분에 넷플릭스는 이천이십사 년 이 분기 실적 발표에서 예상치를 뛰어넘는 성과를 보였으며 전 세계 유료 스트리밍 구독자 수도 증가하고 평균 수익도 안정적으로 유지되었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사 년 삼 분기 매출 가이던스가 다소 약하다는 이유로 시장이 과잉 반응하며 주가가 하락했던 모습을 보였지만 시장이 조금 과하게 반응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넷플릭스의 순이익 증가세는 여전히 강하니까요. 광고 시장에서도 넷플릭스는 점유율을 높이며 분기별로 광고 회원 기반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주가가 본질적으로 저평가된 상태에서 최근 주가 하락까지 고려하면 넷플릭스는 성장 지향 투자자들에게 매우 매력적인 투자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넷플릭스의 스트리밍 사업이 성숙기에 접어들었음에도 회사의 본질적인 수익성과 강력한 주주 수익률은 장기적인 투자 가치를 계속 보여주고 있습니다. 비록 이천이십사 년 삼 분기 가이던스가 예상에 못 미친다는 이유로 주가가 하락했었지만 순이익 증가세를 보면 광고 수익화 노력이 여전히 탄탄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시장 트렌드가 여전히 유망하고 넷플릭스가 스트리밍 시장 점유율을 계속 높이고 있는 것을 보면 시장 선두 기업들은 결코 저평가되지 않을 거라는 생각이 맞았던 것 같습니다. 넷플릭스의 성공적인 광고 수익화로 투자 매력도가 더욱 높아졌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유월 기준으로 넷플릭스의 스트리밍 점유율은 팔 점 사 퍼센트로 계속 증가하고 있습니다. 전체 스트리밍 점유율이 사십 점 삼 퍼센트로 증가한 것까지 고려하면 티비 미디어에서 스트리밍으로의 구조적 전환이 아직 진행 중임을 알 수 있습니다. 이러한 추세 덕분에 넷플릭스는 이천이십사 년 이 분기 실적 발표에서 또 한 번 예상치를 상회하는 성과를 냈습니다. 전체 평균 수익은 십일 달러 사십칠 센트로 안정적인 가운데 전 세계 유료 스트리밍 구독자 수는 이억 칠천칠백육십오만 명으로 크게 늘어났습니다. 동시에 시장이 이천이십사 년 삼 분기 매출 가이던스 구십칠억 삼천만 달러와 조정 주당 순이익 가이던스 오 달러 십 센트가 다소 약하다고 과잉 반응한 것은 좀 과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특히 넷플릭스의 순이익 수치를 보면 광고 티어 수익화가 아주 잘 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최근 이천이십사 년 이 분기 실적 발표에서 경영진도 이 점을 강조했습니다. 출시 십팔 개월 만에 광고 티어 규모가 계속 커지고 있습니다. 현재 광고 시장에서 신규 가입의 사십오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매력적인 가격에 영국과 캐나다에서 베이직 요금제를 단계적으로 폐지한 게 효과가 있었던 것 같아 보입니다. 이제 미국과 프랑스에서도 같은 전략을 시작할 예정인데 덕분에 이 분기에 광고 회원 기반이 전 분기 대비 삼십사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넷플릭스는 이천이십사 년 연간 매출 성장률 전망치를 전년 대비 십사 점 오 퍼센트로 영업이익률 전망치를 이십육 퍼센트로 상향 조정했습니다. 이는 부분적으로 환율 개선 효과 때문인데 이천이십삼 년 사 분기 실적 발표 때 제시했던 원래 가이던스인 전년 대비 십사 퍼센트 그리고 이십이 점 오 퍼센트보다 높은 수치입니다. 이런 수치들을 보면 광고 시장 트렌드가 여전히 강세를 보이고 있고 넷플릭스가 광고 시장 점유율을 계속 높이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로쿠 경영진도 광고 매출이 분기별, 연도별로 계속 개선될 것으로 예상한다고 언급했습니다. 여러 스트리밍 대기업들도 비슷한 얘기를 했습니다. 알파벳은 유튜브 광고 매출이 전년 대비 이십일 퍼센트 증가했다고 밝혔고 디즈니도 광고 시장이 꽤 건강하다고 보고했습니다. 이런 구조적인 트렌드가 여전히 강세를 보이는 가운데 넷플릭스가 아주 잘 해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특히 경영진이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에 캐나다에서 새롭고 개선된 자체 광고 기술 플랫폼을 테스트할 예정이고 이천이십오 년 전 세계적으로 출시할 계획이라고 하니까요. 지금까지의 성과도 좋고 앞으로 몇 분기 동안 광고 파트너도 늘어날 것으로 보이니 넷플릭스가 중요한 광고 구독자 규모를 달성하고 광고가 장기적인 매출과 이익 성장의 핵심 요소가 될 것이라는 전망을 실현하기에 좋은 위치에 있는 것 같습니다. 즉 넷플릭스 경영진이 다음 성장 기회가 광고 시장에 있다는 것을 인식하고 있다는 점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 주는 것 같습니다. 이는 구독자 성장이 성숙기에 접어들었고 최근 십일 달러 구십구 센트의 베이직 광고 없는 요금제를 폐지한 것과 관련이 있어 보입니다. 이를 육 달러 구십구 센트 광고 지원 요금제로 대체한 것은 구독자들에게 더 경제적이고 스트리밍 회사 입장에서는 성장 기회를 개선하는 효과가 있을 것입니다. 동시에 넷플릭스는 스포츠 스트리밍, 코미디, 라이브 세그먼트에 진출하고 다른 타겟 시청자들의 관심을 끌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최근 예정된 출시 계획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오월 톰 브래디 로스트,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제이크 폴과 마이크 타이슨의 복싱 경기, 이천이십사 년 크리스마스 데이 엔에프엘 경기, 이천이십오 년부터 주간 더블유더블유이 프로그래밍 등 이런 계획들을 보면 경영진이 기존 구독자 수를 넘어 구독자 기반을 확대하고 급성장하는 스포츠 스트리밍 시장에 진출하려는 의지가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회사가 앞으로도 꾸준히 매출 순이익 성장을 기록한다면 계속해서 매력적인 투자 대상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상향 조정된 컨센서스 전망 추정치를 보면 이런 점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넷플릭스는 이천이십육 년까지 매출 순이익이 연평균 십이 점 오 퍼센트 그리고 삼십일 점 일 퍼센트 성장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는 이전 추정치인 십이 퍼센트 그리고 이십팔 점 이 퍼센트보다 높고 이천십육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 사이의 실제 성장률인 이십 점 일 퍼센트 그리고 육십 점 구 퍼센트를 기반으로 한 수치입니다. 수익성 있는 성장 전망이 상향 조정된 것도 넷플릭스가 여전히 저평가되어 있다고 생각하는 이유일 수도 있습니다. 현재 선행 주가 수익 비율 피이는 삼십일 점 칠팔 배인데 이는 일 년 평균 삼십이 점 공삼 배와 오 년 평균 사십사 점 영삼 배에 비하면 낮은 수준입니다. 다른 스트리밍 대기업들과 비교해봐도 넷플릭스가 저평가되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알파벳의 유튜브는 선행 주가 수익 비율이 이십삼 점 칠영 배이고 이천이십육 년까지 조정 주당 순이익 성장률이 연평균 십구 점 사 퍼센트로 예상되는데 비해 아마존 프라임은 사십 점 삼공 배에 삼십칠 점 사 퍼센트, 디즈니 플러스는 이십 점 이팔 배에 십칠 점 육 퍼센트입니다. 이런 수치들을 보면 넷플릭스가 가속화된 성장 전망에 비해 여전히 저평가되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넷플릭스 주식은 매수, 매도 아니면 보유해야 할지에 대한 투자자들의 질문에는 지금까지 넷플릭스는 이천이십삼 년 이 분기 저점에서 시작해 아주 만족스러운 상승세를 보여왔습니다. 현재 주가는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의 이전 거래 범위를 다시 테스트하고 있는 중입니다. 콘텐츠 투자 강화로 인해 잉여 현금 흐름 창출은 줄었지만 경영진은 지난 십이 개월 동안 천백팔십사만 주 또는 발행 주식의 이 점 육 퍼센트를 자사주 매입으로 소각하며 장기 주주들에게 계속해서 가치를 환원하고 있습니다. 넷플릭스는 여전히 매력적인 리스크 보상 비율 때문에 낙관적인 관점의 투자자들에게는 계속 매수 의견을 유지할 것으로 보이며 주가의 과거 거래 패턴을 볼 때 이천이십사 년 이 분기 저점인 육백이십 달러 선이 지지선 역할을 할 것 같습니다. 급격한 사건이 없다면 현재 수준에서 크게 하락할 가능성은 낮아 보입니다. 그래서 관심 있는 투자자들은 현재 수준에서도 매수를 고려해 볼 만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스트리밍 산업에서 선두주자인 넷플릭스에 대해 함께 알아보았습니다. 만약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다음에 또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